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가 이렇게 주어져 있거든요. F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. 자, 잘 봐. 가조건을 보면요. 요런 말 들어보면은 자, 이거 보면 딱 느껴지는 게 바로 1대1 함수다라는 이야기죠. 자, 그럼 가조건만 이용해서 그래프들을 좀 추론을 해볼 건데, 자, 일단 fx가 유리함수와 무리함수가 섞여 있거든요. X는 마이너스 1을 기준으로 여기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무리함수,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유리함수 꼴인데, 일단 무리함수부터 살펴본다면 무리함수 시작점을 체크해 본다면요. 마이너스 1,1이야. X 앞에 플러스고 근호 앞에도 플러스니까 1, 4분면 방향으로 이동을 하겠지. 그럼 그래프를 그려보면 요래 되거든요. 자, 한번 그려볼게요. 얘가 이렇게 돼. 마이너스 1,1 여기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이렇게 돼요. 0일 때는 그럼 3이겠죠? 여기 0이 대입하면 그럼 여기가 3이야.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1, 여기가 1이거든요. 자, 그 다음에 분수함수 마이너스 1보다 작은 부분을 생각해 본다면 얘를 일반형이니까 표준형으로 바꿔본다면요. X 마이너스 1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a가 된다라는 이야기인 거지. 그러면 얘가 어떤 상황인지를 좀 봐야 되거든. 얘가 양수일 때 한번 생각해봐. 그리고 점근선, 얘가 점근선 x는 1이고 점근선이 y는 1이거든요. 그러면 얘가 이렇게 돼. 1이라는 점근선을 가지고 있기는 한데, 그러면 제가 여기를 표시를 좀 해볼게요. 여기 이 부분 x는 1이라는 걸 표시를 해보고요. Y는 a가 어떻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거든. 그러면 y가 만약에 양수일 때 음수일 때 따져줘야 되는데, 만약에 y가 음수 이렇게 해버려봐요. 이렇게 해버리면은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되기도 하겠죠. 근데 마이너스 1보다 작은 부분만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지. 자, 여기 x는 마이너스 1 딱 이렇게 경계로 한번 생각을 해볼 건데, 자, 이렇게 될 수가 있겠지. 근데 이러면 1대 함수가 될 수가 없거든요. 왜냐면 여기 비어있기 때문에. 그러면은 이거 음수일 때는 안 되겠네. 그쵸? 음수일 때는 안 돼요. 그렇다면 a가 0인 경우 한번 생각해봐. A가 0이면 딱 여기지. 아이고, 이거 지워졌네. A가 0 딱 여기죠. 딱 0이니까. 그리고 여기서 음수인 경우 생각해봐. 음수면은 자, 얘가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여기 비어있으니까 이것도 가조건에 만족 못하겠죠? 아까 여기 음수일 때 생각했을 때 이번엔 얘가 양수일 때였죠. A 플러스 B 분자 부분. 근데 분자 부분 음수일 때 봐봐. 분자 부분 음수라면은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? 이렇게. 아, 그러면 얘가 1대1 함수 y는 k라는 직선을 그었을 때 교점이 하나가 되기 때문에, 아, 그럼 y는 a라는 녀석을 그었을 때 여기서 a가 음수예요. 이렇게 되고, 자, 그 다음에 a 플러스 b가 내가 음수일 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를 무조건 지남으로 인해서 얘가 이렇게 되는 거 볼 수가 있겠지. 이렇게. 이렇게 하면 어때요? 이렇게 한다면은 이러면 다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. 그쵸? 다 교점이 이렇게 하나로 다 만나시겠지. 됐나요? 다 만나셔요. 그러면 이런 경우를 만족하겠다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A 요거, 자, 상황 보면 이렇고요. 그럼 이런 경우로 한번 이제 나 조건을 한번 볼 거거든요. 절대값 fx야. 그럼 절대값을 씌웠어. 그럼 절대값 씌웠다는 말은 자, 요 부분이지. 요 부분을 이렇게 들어 올린 거야. 위쪽으로. 위쪽으로 들어 올린 거니까 이거를 이렇게 한번 했을 때 y는 t라는 녀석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야 된다고 돼 있거든요. 그럼 교점이 이렇게 그었을 때 교점이 두 개여야 돼. 이걸 만족하는 실수 t의 범위가 0 이상 3 이하거든요. 아니 0보다 크고 3보다 작다라는 거거든요. 그럼 3일 때는 교점이 두 개가 되면 안 되거든요. 그럼 여기 y는 3 얘를 기준으로 했을 때 그림같이 이런 상황이 돼야 돼. 이렇게. 이런 상황이 되어야지 t가 딱 3일 때는 교점이 두 개라는 게 성립이 안 될 거 아니야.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이 점근선 얘가 딱 위로 들어 올렸을 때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니까 그럼 a는 그럼 마이너스 3이어야 되겠네. 그쵸? a는 마이너스 3이어야 돼요. 여기까지 됐나요? 아, 그러면 구했거든? 다 구했거든요? 그러면 3x 마이너스 3x 플러스 b x 마이너스 1. 자, fx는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고 여기가 x는 마이너스보다 작을 때거든요. 근데 그 지점에서 보았을 때 여기서 x는 마이너스 1일 때 y도 그러면 1이다. 이걸 이용해서 b값을 구해주시면 되겠죠. 그럼 1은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b거든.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3 플러스 b 이래야 되나요? 이거 집어넣으면 플러스 3이잖아. 그치? 마이너스 3이 아니라 이거 이렇게 되겠네. 그럼 마이너스 2는 3 플러스 b니까 그럼 b는 마이너스 5가 되겠죠. 아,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5고 그 다음에 이게 마이너스 3이거든요. 이런 모양이 되겠네. 자, 이제 fx는 이 모든 식은 합을 구해라 라는 거지. 그러면 요거 좀 지울게요. Fx 아니다, 그냥 내버려 둘게요. 절대값 fx는 2야. 그럼 2가 여기 있겠지. 여기 y는 2. 그러면은 요 점과 요 점의 합을 구해달라는 거거든요. 자, 그러면 각각이 2가 되는 경우를 생각해봐야 되겠지. 자, 첫 번째 2 루트 x 플러스 1 플러스 1은 2다. 이렇게 보신다면 2의 x 플러스 1 여기 루트 씌운 거 그러면 1이죠. X 플러스 1은 4분의 1이니까 그럼 x는 마이너스 4분의 3이다 라는 거지. 됐죠? 자, 이제 요 부분을 구해볼 거거든요. 이제 이 부분을 구해볼 건데, 근데 얘는 절대값을 씌웠을 때가 여기 교점이 발생하는 거잖아. 그다음에 전체 마이너스 씌워야 되거든요. 마이너스를 그러면 이렇게 돼. 마이너스에다가 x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5, 얘가 얼마 되냐면은 2여야 된다. 이거 이용해 가지고 구해주면 되거든요. 단 x는 여기 음수여야 되겠죠. 자, 구해보죠. 3x 플러스 5에다가 x 마이너스 1, 얘가 2야. 그럼 3x 플러스 5는 2x 마이너스 2가 되겠지. 그럼 넘겨준 다음에 x는 마이너스 7이 나오니까 마이너스 7. 딱 여기 보면 만족하죠. 그렇다면 그는 요거하고 요거 이 두 개 더해주면 되는 거니까 계산을 하면은 마이너스 4분의 31이 바로 답이 되겠죠.